봅시다. 봐보자. 어, 이 부등식을 푸세요라는 건데, 이거 그 그래프로도 풀어보고 싶고 범위를 나눠서 풀어보고 싶, 싶기도 하잖냐. 오케이? 두 가지 방법 다 한번 풀어봅시다. 첫 번째는 범위를 나눠서 문제를 풀어볼 건데, 어, 앞에 이 범위를 구해봤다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어, x가, 오, x가 이보다 클 때랑 x가 이보다 작을 때로 나누어서 범위를 구해줘야겠네요. x가 이보다 클 때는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되는 거니까 x가 오보다 큽니다 라는 거예요. 그렇지. 아닌가? x 플러스 일이 작거나 같다 이엑스 마이너스 사보다 x는 오보다 더 크거나 같습니다. 오케이? 이거이면서 이게 성립하는 거니까 x는 오보다 더 크거나 같습니다 라는 거네요. 오케이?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봐봅시다. 이보다 작을 때 해봤더니 이보다 작을 때 해봤더니 x 플러스 이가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가 되는 거네요. 그러면 삼 엑스가 이보다 x는 삼분의 이보다. 그렇지? 이 범위에서 만족하는 거니까 x는 뭐보다? 삼분의 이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뭐라고? x 플러스, 뭐가 x 플러스 일이지?
네, 일이래요.
어, 잘 보고 있나 확인해 봤어요. 일, 삼이네, 이거. 이거 일이고, 일이네요. 그래요? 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얘 또는 얘가 되겠습니다 라는 사실을 알았네요. 이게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 해봤더니 이제 이 범위를 구해주겠습니다 라는 거네요. 이거는 이제 한쪽이 숫자면 쉽지. 이거 어떻게 해주, 해주면 되는 거예요? 어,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고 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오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라는 거고, 이엑스는 양변에 사를 더해봤더니 마이너스 일보다 구보다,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이분의 구보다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네요. 그래요? 그러면 이제 이 두 개의 뭘 구해주세요? 공통된 범위를 구해주세요 라는 거예요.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이분의 구보다. 이게 이제 빨간색이고, 파란색은 어떻게 돼요? 일보다 작거나 같고 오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렇지? 이 파란색이랑 빨간색의 공통된 범위를 구해주세요 라는 거네요. 그래요? 어, 공통된 범위를 구해주세요 라는 거지. 이렇게 해결할 수 있겠어요? 음. 그 다음 봅시다. 그러면 얘를 그래프로도 문제를 풀 수 있을 건데 어떻게 풀 거냐면 이렇게 풀겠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프로 풀면은 조금 복잡할까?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요. 어, 이 그래프가 이 엑스 마이너스 사인데 이 대입하면 영이잖아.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사. 그러니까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사라는 그래프가 기울기가 이인 직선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라는 건데, 근데 얘가 어떻게 됩니다? 밑에 있는 게 올라오겠다라는 게 절대값을 씌운 그래프가 되는 거잖냐. 그래요? 어, 밑에 있는 게 올라온 이런 그래프가 절대값을 씌운 그래프가 될 거예요. 그러면 얘가 사를 지나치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첫 번째. 오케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그래프가 뭐보다는 커야 되냐면 x 플러스 일이라는 그래프보다는 더 위쪽에 있어야 돼요. x 플러스 일이라는 그래프니까 이 그래프 y는 x 플러스 일이라는 그래프를 그려봤어요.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에요. 일인 직선보다 더 위쪽에 있습니다 라는 건데, 이 그림이 조금 이상해도 받아들여. 이거 좀 올리자. 이게 좀 편집 좀 하자. 이렇게. 그럼 y는 x 플러스 일보다 더 위쪽에 있습니다 라는 거거든. 그러면 어떻게 표현되는 거냐면 뭐보다 이 범위랑 이 범위, 이 범, 이 범위 보이지? 어, 이 까만색 그래프가 y는 절대값 이 엑스 마이너스 사라는 그래프가 x 플러스 일, 파란색 그래프보다 더 위쪽에 있는, 더 위쪽에 있는 범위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 범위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오케이? 어. 이 범위를 구해주기 위해서 이 교점을 찾아줘야 되는데, 이 교점은 뭐가 될 거냐면, 이게 이제 그래프 식이 마이너스 붙은 거잖냐. 이 식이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가 되는 거고, 이 직선의 방정식은 y는 x 플러스 일이 되는 거니까 같아지는 거. 그러니까 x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랑 같아지는 거. 삼 엑스는 삼이니까 x는 일이에요. 이 만나는 교점이 뭐가 되겠습니다? 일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지. 그 다음에 또 다른 점이 이거랑 x 플러스 일이랑 같아지는 점이니까 x는 오가 되는 거예요. 이 만나는 또 다른 교점이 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보다 더 작거나 같고 오보다 더 크거나 같습니다 라고 생각해 줄 수 있겠어요? 오케이? 이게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이 그래프가 뭐보다 작아야 합니다? 오보다 더 작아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건 그래프 푸는 것보다 이렇게 푸는 게 더 쉽지? 오케이? 이게 둘 다 그러냐? 둘 다 그래프 그리는 것보다 식으로 푸는 게 훨씬 쉽냐? 식으로 푸세요. 오케이? 어. 근데 이제 그래프를 그려주고 싶어서 한번 써본 거야. 알겠지? 응. 그 다음 봅시다. 어, 어, 팔백육십일 번 봅시다. 이거의 해가 x는 a보다 크다라는 것을 포함하도록 하는 a값의 범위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네요. 당연히 이것도 어떻게 풀어주세요? 범위를 나누어서 풀어주세요 라는 거예요. 범위를 나누어서 풀어주세요 라는 거예요. 그럼 봤더니 x가 첫 번째 x가 뭐보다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봤더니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이엑스 마이너스 삼보다 작아요. x는 이보다 더 커요. 그 말은 얘랑 얘랑 합해봤더니 뭐가 돼요? 너가 이제 해봐. 일보다 더 크거나 같은 거랑 이보다 더 큰 거랑 했더니 결국 뭐가 되겠습니다? x는 이보다 더 큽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봤더니 두 번째 x가 일보다 작을 때 했어요. 일보다 작을 때 했더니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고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에요. 그러면은 삼 엑스는 사보다 더 크다. x는 삼분의 사보다 더 크다인데 이거이면서 이거 성립하는 경우가 없어요. 오케이? 없어요. 어, 그러니까 봐봐. 일보다 더 작으면서 삼분의 사보다 더 큰 경우는 없어. 이런 경우는 없어. 공통된 범위가 없지? 어, 그러니까 x는 뭐보다 큽니다? 이보다 큽니다. 라는 게 딱 나왔지. 그지? 이보다 크다라는 게 이거의 해가 여기에 포함돼야 돼요. 그럼 a는 어쩌면 돼? a는 어쩌면 돼요? 이보다 크다라는 게 a보다 더 크다에 포함이 돼야 돼. 그렇지? 이놈의 해가 여기에 포함이 돼야 돼요. 그럼 a는 이보다 더 작거나 같아야겠습니다. 라는 거네요. 오케이? a는 이보다 더 작거나 같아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게 이제 첫 번째 그래프를 이용하지 않고 부등식을 구하는 거고, 부등식을, 이 앞에 있는 부등식을 그래프로 다시 한번 구해봅시다. 오케이? 어. 다시 한번 구해봤더니 이게 이제 지울게. 다시 한번 구해봤더니 이제 이렇게 되겠지. 우리가 이제 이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y는 절대값 x 마이너스 일이라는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이건 너희들이 많이 그려봐서 이제 알 거야. 이를 기준으로 이렇게 뾰족한 그래프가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거지. 이를 기준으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이를 기준으로 기울기가 일이에요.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건데 이거 일이에요. 음. 근데 이 그래프 봤더니 이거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기울기가 이인데 x절편 뭐예요?
이분의 삼. 그렇지? x절편이 이분의 삼이에요. 이분의 삼을 지나치면서 기울기가 이인 직선이래. 그래요? 그러니까 이 까만색 직선보다, 이 절대값 그래프보다 빨간색 부분이 더 위에 있는 x의 범위를 구해주세요 라는 거예요. 어. 위에 있는 x의 범위를 구해주세요 라는 거네요. 그러면 이 교점만 찾아주면 충분합니다 라는 거예요. 그렇지? 어. 그래프를 풀 때는 우리가 이 직선의 방정식까지 굳이 처리해 줄 필요 없지 않냐? 이 교점만 찾아주면 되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이랑 y는 x 플러스 x 마이너스 얘랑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만나는 교점만 찾아주면 돼요. x는 이예요. 결론적으로 x는 뭐보다 크거나 큽니다? 이보다 더 크겠습니다 라는 거네요. x는 이보다 더 크겠습니다 라는 범위가 등장해요. 오케이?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프를 어느 정도 그릴 줄 안다면 굳이 이거 밑에 것까지 구할 필요는 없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방금 전 문제는 좀 복잡했지 않냐? 그러니까 범위를 나눠서 하는 게 훨씬 편했는데, 근데 너희들이 이런 걸 판단할 수 있다면 당연히 이제 한쪽만 하면 되니까 편하지? 뭐라고? 아, 크다지, 크다지. 미안. x는 이보다 크다가 되겠네요. 미안해요. 어. 그 다음 봅시다. 어, 이것도 그래프를 그리고 싶거든? 근데 이거 안 그릴게. 오케이? 어, 너무 복잡하니까 그리지는 않고 그냥 이제 이렇게만 판단할게요. 어떤 수가 나왔네요. 이건 정의에 의해서 이거보다 작고 어떤 수보다 더 큽니다 라고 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안에 있는 게 마이너스 삼보다 더 크거나 같고 뭐보다? 삼보다 더 작거나 같습니다 라고 해결하면 됐네요. 그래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양변에 더해줬더니 마이너스 일보다 오보다가 성립하네요. 근데 이거는 저번 시간에 한 거지? 멍 때리지 마.
네,
아, 여기 봤잖아. 방금 전에 여기서 봤는데. 너 눈빛이 그런데. 봐봐. 우리가 이제 이거, 이 범위를 처리하는 데 있어서, 범위를 처리하는 데 있어서, 이 봐봐. 절대값은 항상 뭐보다 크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음수는 의미가 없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X 친 거예요. 저번 시간에. 의미가 없어서. 어차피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이걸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그럼 얘만 신경 써주면 됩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요? 어. 그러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의 범위가 오보다 마이너스 오보다. x가 뭐보다 마이너스 사보다 육보다. 그러면 등호가 양쪽 다 포함되어 있으면 여기서 빼서 일 더하면 되지? 음. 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에서 일 더해주면 되네요. 열한 개 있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 봅시다.
이거는 그냥 그래프로만 풀게요. 오케이? 그래프로만 풀게요. 그러면 이제 봅시다. 우리가 어떻게 이제 처리할 거냐면 이 그래프가 절대값 x 플러스 이라는 그래프가 이 그래프가 y는 k보다 더 작은 범위가 범위에 정수가 몇 개 들어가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여섯 개 들어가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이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진다라는 것은 이제 대충이나마 그릴 수 있어. 하도 많이 그려보니까 뭐에서? 마이너스 이에서 뭐까지? 일까지예요. 이게 끊어지지 않냐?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는 뭐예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인 그래프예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랑 일 사이일 때는 똑같은 값을 갖는 거고 일보다 클 때는 기울기가 뭐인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이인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기울기가 이야. 그러면 이게 이때 함수의 값 궁금하잖냐? 이 함수의 값 뭐예요? 그냥 일만 대입해보면 돼요. 일만 대입해봤더니 뭐 나왔어요? 삼 나오지? 어, 삼 나와요. 이때 함수의 값 삼이 되겠습니다. 라는 사실까지 알았어요. 오케이? 그러면 일단, 일단 어떤 k보다 더 작다라고 생각을 할 건데 어떤 k보다, y는 k보다 더 작은 x의 범위를 체크할 건데 일단 이 선에 들어있는, 이 선에 들어있는 정수는 몇 개냐라는 거는 판단해 볼 수 있어요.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 있잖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네 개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렇게 네 개의 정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두 개만 더 가지면 돼요. 그래요? 두 개만 더 가지면 돼요. 근데 이놈의 기울기가 이고 이놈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잖냐. 그지? 그러면 이게 올라간 만큼 이 간 거리가 똑같거든. 기울기가 이다라는 것은 x값이 일 증가했을 때 y값이 이 증가해요. 그렇지? 그러니까 하나의 정수를 더 포함하기 위해서 생각을 해봤더니 이 x의 값이 뭐가 하나 더 포함이 되면 이가 더 하나 더 포함이 되면 오이 다 지워졌어. x의 값이 이렇게 이가 하나 더 포함이 되면 이 k값이 삼보다 얼마보다 더 커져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이 삼보다 이만큼 더 간 값, 오보다 더 커져야겠습니다. 라는 거네요. 그래요? 어, k값이, k값이 이때 이제 값이 오니까 오보다 더 커져야겠습니다. 라는 거네. 그렇지? 정수의 값을 마이너스 이를 하나 더 포함하려면 그러면 이쪽도 기울기가 이고 이게 마이너스 이니까 얘가 하나 더 포함되는 순간에 y값은 뭐예요? 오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니까. 그러니까 뭐가 포함되는 거예요? 이거 이제 지워버리자. 음. 뭐가 포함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게 이였고 마이너스 삼도 포함되는 순간에 이때의 y값은 오예요. 그지? 그러면은 k값이 뭐보다 더 커버리면? K값이 이제 뭐보다 더 커버리면? 이 오보다 더 커버리면 몇 개의 종수를 갖겠습니다. 라는 건 알아버렸어요. 여섯 개의 종수를 갖겠습니다. 라는 거지. 어떤 범위에서 x의 범위니까? 이 범위에서, 어허. 이 범위에서의 종수의 값이니까. 이 범위에서의 종수의 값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이렇게 여섯 개를 가졌냐? 근데 여기에서 하나를 더 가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그러면 하나 더 갖는 경우만 더 체크해 보면 되겠습니다. 라는 거네요. 하나 더 갖는 거는 여기에서 기울기가 이니까 얼마 더 커진 경우만 생각하면 돼? 아니면 여기에서 얼마 더 커진 경우? 일 더 커진 경우 생각하면 되지? 기울기가 이니까 이 더 커진 경우를 생각해주면 되겠네요. 어. 이 더 커진 경우는 이게 뭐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때가 칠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k는 뭐보다는 작아야 돼요? 칠보다는 작아야 돼. 뭐보다는 커야 돼요? 오보다는 커야 돼. 오가 돼도 돼야 안 돼요? 되지. 그지? 오가 돼도 등호가 있으니까, 등호가 있으니까 이 값까지 포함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어, 그러니까 k의 범위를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응. 어, 이거를 사실 범위를 나눠서 풀어야 돼. 범위를 나눠서 풀어야 하는 게 맞거든? 근데 그래프를 그리면 어느 정도 값이 딱딱 보이지 않냐? 생각보다 쉽거든? 그래서 그래프 그래서 문제 푸는 거예요. 오케이? 범위 나눠서도 한번 해볼까? 한번 해봅시다. 왜 그렇게 격하게 한숨을 쉬냐? 봐봅시다.
숨을 잘 안 쉬어져서요.
봐봅시다. 우리가 이제 얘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면 범위를 세 개로 나눠주겠습니다. 라는 거잖냐? 범위를 세 개로 나눠준다. 마이너스 이에서 영이 되고 일에서 영이 되는 거니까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 오호, 등호 한쪽에만 넣읍시다. 어, 두 번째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을 때, 세 번째 x가 일보다 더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세 개의 범위로 나눠서 처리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는 다 음수로 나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네요. 얘가 k보다 더 작거나 같아요. 그럼 이항시켜서 처리해 봤더니 마이너스 이엑스가 작거나 같아. k 플러스 일보다 x는 뭐보다 마이너스 이분의 k 플러스 일보다 더 크거나 같아요. 오케이? 음. 그러면은 여기에서 해를, 해를 가지려면 x는 뭐보다 마이너스 이분의, 이분의 k 플러스 일보다. 근데 k가 삼보다 더 크잖냐? 어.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보다 더 작거든?
K가 삼보다 크면 당장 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나오잖아. 삼보다 큰 값 사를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값 나오잖냐? 마이너스 이분의 오 나오니까. 그렇지? 그러면 얘가 뭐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냐면 이렇게 범위가 나오겠습니다 라는 걸 알았어요. 두 번째 봅시다. 두 번째는 여기 나오는 영 대입해봤더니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 그러니까 대입해봤더니 삼이 나오지. 삼은 k보다 작거나 같다는데 k가 삼보다 크니까 이거 항상 성립하지. 그래요? K가 삼보다 크니까 항상 성립해요? 어, 이 범위에서는 항상 성립하겠습니다 라는 거네. 그 다음 마지막 범위 가봅시다. 일보다 클 때는 다 그대로 나와요. X의 범위가 뭐보다 이분의 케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은데 이거 삼 대입하면 일이잖냐. 그지? 삼, K가 삼보다 커버리면 일보다 더 큰 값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네요. 그렇지? K가 삼보다 커버리면 일보다 더 큰 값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x의 범위가 뭐에서부터? 일에서부터 이분의 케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 이제 확인해 봤더니 x의 범위 세 개를 합쳤더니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이분의 k 플러스 일하고 이분의 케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요? k 플러스 일보다 마이너스 k 플러스 일보다 더 크거나 같고 이 값보다 더 작거나 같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야. 어떤 생각을 해보냐면 k가 삼보다 크대요. 그지? 이 조건이 이제 우리한테 핵심인 거야. 삼을 대입해 봤더니 삼을 대입해 봤어요. 삼을 대입해 봤더니 이거 일이야. 그지? 그리고 이제 이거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일이 돼요? 마이너스 이가 돼요? 삼을 대입해 봤더니 마이너스 일이 되지. 그지? 삼 되면 마이너스 일 아니야? 아, 마이너스 이구나. 미안. 어. 마이너스 이가 되지? K가 삼일 때 네 개를 가져. 그렇지? 네 개를 가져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값들을 키워봤을 때 여섯 개를 갖는 경우가 언제가 있는가라는 거를 체크하면 되는 거지. 그지? 양적으로 K가 일정한 비율로 지금 봐봐. 이건 마이너스 이만큼 증가, 마이너스 이분의 K만큼 증가하고 얘는 이분의 K만큼 증가하고 있잖아. 이렇게 일정한 비율로 증가하고 있잖아. 똑같이 증가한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얘가 하나 커지고 하나 커지게 만들 수 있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아니면 너희들이 일일이 값을 넣어봐. 좀 방법 없거든. 값을 넣어봐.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을 때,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 경우 체크해 볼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여기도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 경우를 체크해 볼 수 있겠어요?
그 범위들을 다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야. 그래서 거기에서 결론을 지어줘야 돼요. 근데 어, 그래프를 그려버리면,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버리면 양쪽값을 따, 굳이 따질 필요 없이 그 기울기로서 값을 찾아버릴 수 있으니까 금방 찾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어. 근데 이제 이거는 잘 모르잖냐? 모르니까 값을 일일이 대입, 대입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이 될 때 K값 찾아보고, 마이너스 사가 될 때 K값 찾아보고, 일일 때 K값 찾아보고, 이일 때 K값을 각각 찾아볼 거예요. 어유유유. 일일 때 K값 말고 이일 때 K값이랑 삼일 때 K값을 각각 찾아볼 거예요. 그때 K값을 각각 찾아볼 거야. 마이너스 삼이 될 때의 K값을 해봤더니 곱하고 일 빼니까 오예요. 오거든, K가. K가 오일 때야. 오케이? 그 다음에 이가 될 때 K값을 찾아봤더니 얘도, 얘도 오네, 오. 둘 다 오야. 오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가 될 때의 K값을 찾아봤더니 칠이에요. 그지? 삼이 될 때의 K값을 찾아봤더니 그대로 칠이네. 그래요? 어. 그러면 우리가 결국 얘까지는 포함이 돼야 되는 거니까, 음, K의 범위는 얘보다는 크고 얘보다는 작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네요. 그지? K가 오보다는 크고 칠보다는 작겠습니다. 라는 건데, 당연히 오가 포함이 돼도 이 두 개 되는 거니, 포함되는 거니까 등호가 이쪽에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판단해 주면 돼요. 오케이? 어. 이렇게 해결하면 되는 건데 좀 더 복잡하잖냐. 그래서 그래프로 풀어요. 오케이? 그 다음 봅시다. 뭐 여기까지 하고 쉬었다 합시다. 아, 봐보자. 해가 존재하도록 하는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해주세요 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놈을 이항시켜 봤더니 x 플러스 이 절대값이 마이너스 k보다 더 작거나 같습니다 라는 거네요. 그 말은 즉 y는 절대값 삼분의 일 x 플러스 이라는 함수가 y는 마이너스 k, y는 마이너스 k보다 더 작거나 같게끔 하는 x의 범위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거지. 그지? 어. 근데 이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진다 라는 것을 알아. 어떤 직선이 이렇게 있단 말이다. 음. 기울기가 삼분의 일인 이런 직선이 있겠지. 그래요? 근데 얘를 절대값 씌우면 밑에 있는 게 올라오잖냐. 그래요? 어. 밑에 있는 게 올라오니까 어떤 그래프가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거냐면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 그래프가 y는 절대값 삼분의 일 x 플러스 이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어. 이때의 값은 알잖아. 얘 영이 되는 값이니까 마이너스 육이 돼요. x축과 만나는 거. 음. 얘가 영이 되는 값이지? x절편. 얘 영이 되는 x의 값이니까 마이너스 육이 돼요. 그러면 봐봐. y는 마이너스 k가 이렇게 있으면 얘보다 얘가 더 빨간색보다 파란색이 더 작은 범위가 있어요, 없어요? 없지? 빨간색보다 파란색이 더 작은 범위가 없지 않냐? 그러면 최소한 어느 만큼은 올라와야 되냐면 이만큼은 올라와야 돼요. 영이 될 때는 돼야 돼요. 영이 되면 작거나 같은, 작거나 같은, 같아지는 값이 존재하지. 그지? 그러면 이제 이렇게 올라가면 확실히 더 작아지는, 작거나 같아지는 범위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요? 어, 해가 존재하려면 마이너스 k 값이 뭐보다 크거나 같아야 합니다. 영보다, 이때 영이지? 영보다 더 크거나 같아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k의 값이 영보다 더 크거나 같아야 합니다. k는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거는 그래프로만 풀게요. 오케이? 그래프로만 풀게요. 어. 좀 어렵지? 쌤이 원래 이제 이 정도까지는 어렵지 않았는데 조금 어려워졌어요.